네, 안녕하세요. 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다이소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. 제가 열 개를 샀어요. 다 천 원짜리로. 그래서 만 원이 총 들었고요. 이렇게 만 원. 비닐봉지는 쓰지 않았어요. 만 원. 네, 그러면 제가 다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우선은 이건 접착 메모지 천 원이고요. 백오십 매. 이렇게 센스 있는 메모 습관은 써있는 게 아니라 비닐에만 써있어요. 네, 이런 식으로 디아이와이 할 때 넣어주거나 저 쓰려고 종이를 다 썰라 해가지고 이만큼밖에 안, 안 남았어요. 얼마 안 남아가지고 하나 샀어요. 이거 하나 샀고요. 그다음 이거는 양면 테이프 천 원이에요. 이거는 제가 작품 보관할 때 쓰거든요. 아, 안 뜯어지네. 어떻게 뜯지? 그냥 가위로 뜯을게요. 아, 그리고 제가 신청 들어온 거요. 바로 찍어드릴게요. 이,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있습니다. 가격은 똑같이 천 원이에요. 이거는 플러스 펜 네 개이고 블, 블랙 검정색이에요. 이게 제가 체크리스트 쓰거나 뭐 쓸 때 이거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네 개 천 원이면 싼 걸 하나 샀어요. 네, 이런 식으로 있고요. 한번 써볼게요. 제가 여기 토핑들 만들어놨는데 제가 사과 토핑하고 식빵 토핑 영상 있는데 아직 안 올렸어요. 이런 식으로 제 글씨가 똥콜이에요. 네, 이런 식으로 써져요. 잘 써지고요. 그리고 얘는 보호견출지 여기 하나에 이십사 개가 들어있고요. 어, 아홉 장이래요. 그래서 총 삼백십오 개.
이런 식으로 보호견출지 샀고요. 가격 똑같이 천 원이에요. 제가 이거를 없어, 다 써, 아니, 이 어떻게 제가 쓰는 건 어떻게 됐냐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세, 세, 이렇게 세 개로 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잘라서 써야 돼가지고 그냥 하나 보호견출지 하나 샀고요. 이건 메모지 접착이에요. 이것도. 이건 앞에 디아이와이라고 쓰려고 샀고, 뭐 제가 쓸 수도 있고 디아이와이 넣어줄 수도 있어요. 천 원. 그다음 이거는 네 개의 샤프심 에이치비 영 점 오에 영 점 오. 아, 이, 이거 뜯어볼게요. 이런 식으로 여기 종이에 붙어있네요. 그냥 이렇게 써야겠네요. 아닌가? <laughs> 이거 어떻게 써야 되지? 어, 됐다. 왜 양면 테이프가 붙여있는 거야? 네, 이런 식으로. 아, 여긴 맨 끝에 안 쓰죠 뭐. 잘 쓸 것 같고요. 그리고 얘 마스킹 테이프. 땡땡이 무늬로 샀고요. 이게 되게 단아해 보이길래 샀어요. 가격은 천 원이에요. 여러 가지 모양이 있었는데 그중에 제가 곰돌이하고 이거 사고 싶었는데 친구가 이게 더 낫다고 해서 그냥 이거 샀어요. 땡, 땡땡이 무늬고 마음에 들, 들어요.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디아이와이 만들 거나 교환 같은 거 포장할 때 하려고 샀어요. 근데 이거 설명하다 말았죠. 네 개 천 원이라 문구점보다 싸길래 하나 샀어요. 문구점은 하나에 오백 원인데 이건 네 개 천 원이나 하니까 천 원밖에 안 하니까 하나 샀어요. 이건 제가 에이치비를 써요. 원래 샤프심을. 그리고 이게 똑딱이네요. 되게 좋아요. 다 잘 되나 확인할게요. 어? 얘, 얘 좀 막 같네요. 어, 됐다.
그 다이소 거라 그런지 좀, 네, 하여튼 이런 식으로 샀고요. B도 있는데 전 B가 너무 진해서 안 써요. 원래 에이치비 써요. 근데 이런 식으로 샀고요. 다음 막 쓸 수 있는 붓 천 원이에요. 이게 열다섯 개 들어있는 게 삼천 원이고 이게 한 네 개인가 다섯 개 들어있는 게 이천 원이에요. 이건 세 개 들어있고요. 이건 원래 그런 거예요. 무늬가. 젖은 게 아니라. 이, 이거는 뭐 파스텔 칠할 때도 쓰고 미니어처용 붓이 없어가지고 하나 샀어요. 이런 식으로 둥근 붓 샀어요. 네모난 붓도 있는데 둥근 붓이 나을 것 같아서 둥근 붓 샀고요. 음, 그리고 이게 마지막인데요. 이거는 미니 견출지예요. 아, 마지막이 아니고요. 아, 미니 투명 지퍼백이고요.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 백 매예요. 가격 똑같이 천 원이고요. 이거는 어떤 형식으로 돼 있는지 제가 쓰는 걸 보여드릴게요. 제가 다 써서, 다 쓸라 해가지고 거의 다 써서 이거는 이렇게 됐고 되게 작아요. 잘라서 쓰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게 백 개 들어있어요. 이거 다 썰라, 다 거의 다 써가지고 하나 샀고요. 이거는 뜯어보진 않을게요. 그리고 디아이 만들 때, 디아이와이 만들 때 사용하려고 팬시 지퍼백 좀 큰 거 샀어요. 이거 크기는 얼마, 얼마나 큰지 보여드릴게요. 저도 이 크기는 처음 사봐가지고 좀 큰 거 같긴 한데 뭐 괜찮아요. 이렇게 파랑색 하트로 샀어요. 제가 파랑색을 좋아해서. 아, 그리고 한, 그 김정희님인가? 그분께서 신청해주신 치즈빵 디아이와이 만들겠고요. 그 다음 영상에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 다이소 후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교환이나 신청 가능하고요. 그리고 김정희님이 제 친구가 신청을 해준 거예요. 제 친구예요. 실친. 이라서 실친이 해준 거라 꼭 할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했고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